몸이 이유 없이 붓고 피곤하고 아프다면 이건 염증 신호입니다. 하지만 딱 일곱 가지 음식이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일 생강. 몸을 따뜻하게 하고 오래된 염증까지 차분하게 가라앉힙니다. 이 강황울금. 커큐민이 강력한 항염 작용, 관절혈관에 좋아요. 삼 등푸른 생선. 오메가쓰리가 온몸의 염증을 줄여 혈관을 깨끗하게 만듭니다. 사 브로콜리. 노화 염증을 막아주는 항산화 채소 일 위. 오 녹차. 카테킨이 세포 스트레스와 염증을 잡아줍니다. 육 마늘. 몸속 독소를 줄이고 붓기를 내려주는 자연 항생제. 칠 견과류 오두 아몬드. 좋은 지방이 염증 반응을 낮추고 혈관을 부드럽게 합니다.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바뀝니다. 더 건강해지고 싶다면 지금 구독 누르고 함께 챙겨가세요.